독립운동가나 참전용사들이 대가를 바라고 국가를 위해서 희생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제대군인의 향군 회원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제 그분들에 대한 합당한 보상과 예우를 국가가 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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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독립운동을 하신 분들이 대가를 바라고 했던 것은 아닙니다. 또한 참전했던 사람들도 국가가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어려움에 처하니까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냥 총을 들고 나와서 싸웠습니다. 대부분의 일반 제대군인들이 국가를 위한다는 그런 의협심을 가지고 참전을 했습니다. 그러나 국가란 것이 존재를 한다면은 이분들의 그 헌신과 희생에 대해서 기억을 하고 그에 상응한 예우와 보상을 해주는 것이 국가의 보훈정책이고, 이런 국가 보훈정책을 그 나라의 경제 수준에 맞춰서 할 때 호국정신이라든가 그 국가를 위한 마음이 지속이 되는데, 저희들이 지금 현재 국가 경쟁력에 비해서 보훈정책은 아프리카 수준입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의 이 호국 의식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과거하고는 지나치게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젊은이의 60%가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총을 들고 나가서 싸우겠느냐, 이렇게 설문을 했는데 60%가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순전히 열악한 보훈정책에서 원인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